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아침 일찍 밭에 가는 길인데요. 여러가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며칠 전에 두릅나무 식재를 했고요. 또 20일 전에 두릅나무 식재를 했는데 부쩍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 예, 다 와갑니다. 제가 올봄에 두릅나무를 엄청 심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물론 식재해서 잘못된 것도 있어요. 그런데 잘못된 부분을 며칠 전에 다시 이렇게 식재를 다 했어요. 이렇게요. 어린 묘목 제가 뿌리 삽목을 해서 이 발근이 잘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이렇게 뭐 시들거나 그런 거 없고요. 잘 살고 있어요. 여기는 못 쓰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뭐 곡식을 심어도 그 언덕 빼기, 밭 언덕 빼기 이런데 이 활용을 해서 그렇게 하려고. 여기가 지금 600평이 넘는 곳인데요. 내년까지 전부 다 여기 두릅나무를 모조리 다 심으려고 합니다. 올 봄에 이렇게 두릅나무를 식재를 해서 제가 산에서 딱 했어요. 이게 보시면 산에서 일일이 하루에 10그루씩 캐다가 이렇게 심은 거예요. 정말로 고생 많이 했죠. 그렇게 이제 하다 보면 두릅나무를 심다 보면 잘못해서 죽는 수도 있어요. 죽는 수도 있는데 제가 요번에 또 다시 싹 다시 이렇게 어린 묘목을 이렇게 다시 다 심었어요. 지금 이렇게 어린 녀석도 있고요. 또 이렇게 심었는데 원줄기는 죽고 여기서 다시 새싹이 나오는 애들도 있고 가지각색입니다. 이렇게 이제 어린 녀석을 이렇게 심어 놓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많이 심어놨죠. 이 화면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을 거예요. 육안으로 보면 똑똑하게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렇게요. 이렇게 잘 보이는데, 근데 두릅나무에 이쪽에 그 제초제를 칠라니까 두릅나무한테 피해가 갈까 싶어서 내가 못 했어요. 제초 작업을 못 했고요. 어느 정도 이렇게 내년에는 천지를 해서 좀 더 그 가지수를 벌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앞전에 20일 전에 식재한 녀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20일 전에 이렇게 식재했어요. 여기 보면 아직 그 나무 그 형성이 안 됐죠. 어린 녀석을 갖다 심었는데 20일 후에 이렇게 변했어요. 이렇게. 여기 보면 아직 풀이 덜 났죠. 그러니까 심은 지가 얼마 안 됐다는 증거가 이렇게 바로 포가 납니다. 여기도 이 녀석도 그렇고요. 아직 목질이 안 됐죠? 이렇게 새파랗게. 그렇죠? 예, 목질이 안 됐습니다. 이 녀석도 그렇고요. 옹기 심으니까 이렇게 부쩍 자라요. 이렇게. 이게 또 가지가 한 개 더 나왔네요. 이게. 이렇게요. 처음에는 한 개 심었는데 뿌리에서 또 이렇게 발근이 되는가 봐요. 이렇게 한 개 더 나왔어요. 그래, 이런 녀석들을 제가 3일 전에 이렇게 심었거든요. 이런 녀석들을 심었는데 20일 후에 이렇게 변했어요. 두릅나무가. 그리고 콩은 이렇게 심었는데 제가 콩 순지르기를 했는데요. 아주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고추는 작년에 여기 이제 고추 농사를 했었거든요. 한번 심었던 데는 이 고추 농사가 잘 안 되나 봐요. 이 녀석도 그렇죠. 이렇게 벌쩍 커졌어요. 20일 만에. 제가 3일 전에 이런 녀석들을 이렇게 심어 놨어요. 전 밭을 여기에 이제 두릅나무를 이렇게 두릅 농사를 하려고 그러고요. 또 고사리 또 500평 동생하고 또 심어 놨고요. 앞으로 농사는 그래요. 좀 힘들고요. 힘든 것보다도 팔아먹기가 좀 그래요. 예, 농협하고 이렇게 계약 재배하면 괜찮은데요. 예, 농사도 많이 하고 이러면 계약 재배가 가능하지만, 조금씩 이래 뭐 600평, 1000평 이래 갖고는 돈도 대도 안 합니다. 앞전에 또 이게, 예, 울콩이라고 그러죠. 울콩, 덩굴콩 또는 뭐 이렇게 하는데요. 순지르기를 했는데도 이 녀석들이 이렇게 또 자랐네요. <laughs> 한번 보십시오. 좀 있으면 주렁주렁 콩이 달릴 것 같아요. 콩이 제가 좀 많이 심었어요. 제가 콩을 좋아하거든요. 다른 콩은 까만 콩 그 서리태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이제 좀 식감이 좀 그런데요. 이 덩굴콩은 고소한 맛도 나고 밥맛도 좋아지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또 방송을 보시고 콩을 좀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이 저한테 부탁을 하시면 보내드리고 그렇게 할게요. 저는 어차피 뭐 유기농으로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 고추에 약을 안 치니까 담배나방들이 구멍을 이렇게 낸 것 같아요. 구멍이 빵꾸빵꾸 났더라고요. 그러면 그 꼭지가 노랗게 해갖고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어제 봤는데 오늘도 이렇게 비가 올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늘을 보니까요.
비가 내리네요. 지금 이슬비가 내리네요. 그래서 약을 한번 치기는 쳐야 되겠는데요. 생각 중에 있습니다. 지금 고추 농사는 뭐 그렇게 작년보다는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한 200주가 넘으니까요. 그럼 한 100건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밭에도 좀 심어놨는데요. 이것저것 하면 뭐 이래 또 용돈벌이는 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콩은 앞전에 제가 순지르기 한 거 모습 보셨죠? 지금 이렇게 가지수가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그렇고요. 또 단호박, 이 단호박 제가 그 순지르기 했을 때 호박이 어떻게 달리는지 그걸 또 보여드려야 돼요. 왜냐하면 순지르기만 해놓고 보여주기만 하고 어느 위치에서 호박이 달리는지 궁금한 사람이 많거든요. 자, 이제 보십시오. 이렇게 단호박이 이렇게 달렸죠? 예쁘게. 그러면 몇 마디에서 단호박이 달릴까? 그러면 또 궁금하겠죠? 단호박은 여기 이제 원줄기가 열에 있어요. 여기 이거 보고 이제 원줄기가 아니고요. 처음에 보면 원줄기를 전지를 하고요. 이 아들 줄기를 순을 받아서 이렇게 키운 거예요. 여기 보면 이 원줄기를 여기 전지한 거 폰하죠. 여기 폰하고, 그리고 손자 줄기, 그리고 아들 줄기만 하나만 이렇게 키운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호박 씨앗을 두 개씩 심었거든요. 이 녀석도 원줄기를 자르고 아들 줄기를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호박이 몇 마디에서 달렸는지 한 마디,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열 마디 밑에서 호박 달리는 거는요, 이렇게 노랗게 변해서 떨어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마디에서 이렇게 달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박이든 단호박이든 10마디 이상에서 달린다는 것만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단호박 잎은 이 거칠거칠해서 별로 맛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단호박 잎은 먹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 암꽃도 있고요. 이렇게 수많은 이렇게 꽃이 피어요. 이 한 줄기에서 보통 이렇게 한 4개, 4개 정도 달면 되고요. 이제 상품성으로 했을 때 4개 정도가 적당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먹을 것 같으면 뭐 4개, 5개 달아도 되고요. 이 상품을 만들려면, 그러니까 모양 좋게 만들려면은 3개, 4개 이렇게 이런 줄기에서 그리고 이제 3개, 4개 정도 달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끝술을 갖다가 전지를 해야 돼요. 그러면 모든 그 호박 영양분이 그 호박, 그 단호박 쪽으로 가죠. 여기도 달렸죠. 여기도 10마디 이상이 훨씬 넘습니다. 그 10마디 밑에 달리는 거는 호박이 노랗게 해서 떨어져요. 여기도 지금 호박이 달렸고요. 여기도 벌써 이렇게 호박이 이렇게 단호박이 예쁘게 달렸죠. 이렇게요. 그 10마디 이상 넘는 데서 이렇게 호박이 달리고요. 10마디 미만 쪽에는 방금 제가 말씀드렸죠. 노랗게 변하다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여기도 보면 호박이 이렇게 달렸죠. 이렇게요. 이렇게 달렸죠. 이거는 이렇게 지금 이제 꽃이 떨어졌네요. 꽃이 떨어지고 단호박이 형성되는 과정입니다. 여기도 호박이 달렸네요. 여기 이렇게 달렸고, 앞으로 단호박이 많이 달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호박을 좋아하시는 분은 저한테 이야기하시면 댓글을 남기고 이렇게 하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이네요. 이 녀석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옥수수는 이제 좀 있으면 이렇게 옥수수도 이제 달린데 수염이 나오기 시작했네요. 하루하루 틀리네요. 하루하루 이렇게. 제가 씨앗으로 심었거든요. 근데 찰옥수수가 아니고요, 까만 옥수수입니다. 설중 뭐라고 그래요? 설중 뭐라고요? 그런데 옥수수 이름이 있어요. 까만 옥수수가 있어요. 그 중간에 보면 그 눈이 온 것처럼 흰색이 하나 이렇게 점박이들이 이렇게 박혔어요. 그 옥수수입니다. 그 쫀득쫀득하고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옥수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씨앗으로 심어놨는데 이제는 제 키보다 훨씬 크네요. <laughs> 이 녀석들 크는 모습만 봐도 왠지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 아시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단호박을 보여드렸죠. 옥수수 보여드렸고요. 또 덩굴콩도 보여드렸고요. 이거는 팥이라고 그러는데요. 제가 뿌리지도 않았는데 팥콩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이렇게 팥 가장자리에 이렇게 있고요. 여기 또 호박 제가 네 번째 수확을 했고요. 네 번째 수확을 했는데 이렇게 또 호박이 호박도 이렇게 제가 원줄기만 아니라 한 줄기만 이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많이 달리죠. 그게 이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 그겁니다. 과연 한 줄기만 해서 호박이 얼만큼 달릴까 궁금사항이 있죠. 그러면 이렇게 호박이 많이 달린다는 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호박 길이는 얼마 안 돼요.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요. 한 발, 한 발요. 한 발, 두 발. 그러니까 2m 한 10cm 되는데 지금 벌써 이렇게 호박이 이렇게 달렸잖아요. 그러니까 호박은 아들 줄기, 손자 줄기 이렇게 기를 필요 없어요. 그러면 잎만 무성하고 호박잎만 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호박잎만 드셔야 돼요. 호박은 안 달리고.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아기 호박도 달리고 조금 이렇게 제가 이제 몇 번 여기에 호박을 땄어요. 땄기 때문에 한번 보십시오. 아유, 귀엽죠? <laughs> 호박. 아직 잎은 제가 한 번도 따먹지를 안 했습니다. 예, 호박잎을 너무 많이 채취하면 또 호박 달리는데 또 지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브로콜리가 이렇게 달려요. 생생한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장에서 브로콜리 사 드시기만 했잖아요. 브로콜리가 어떻게 달리는지 이렇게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브로콜리 달렸죠? 여기도 달렸죠? 이거는 아직 좀 그렇고요. 이 녀석도 그렇고, 이 녀석은 그렇고요. 지금 최고 큰 녀석이 지금 제 주먹만 해요. 자, 비교를 한번 할게요. 예, 주먹만 하죠. 그리고 저번에 제가 여기 이제 녹색 벌레가 있더라고요. 브로콜리에. 이렇게 다 갉아먹었어요. 이렇게. 그래갖고 제가 홍키파를 갖고 와갖고 한번 이렇게 쭉 뿌렸더니 두 번 다시 벌레가 생기지 않습니다. <laughs> 그 사람들이 댓글 달아놨는데요. 홍키파를 뿌리면 인체에 해롭거나 브로콜리 다 달리기 전에 씻으니까 인체 그런 농약 성분이 있고 이런 거는 절대 없죠. 그동안에 또 비도 장마기간 전이거든요. 그래서 비가 많이 왔고 안심하고 먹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그때 제가 약칠세대가 벌써 20일이 훨씬 넘었습니다. 소멸돼도 완전히 뭐 소멸됐죠. 그런데 벌레가 이렇게 먹은 자국은 그대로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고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근데 이제 새 잎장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깨끗하잖아요. 벌레가 먹은 게요. 그래서 또 이제 벌레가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그거는 몰라요. 하여튼 벌레가 녹색 벌레예요. 녹색 벌레. 녹색 벌레고요. 그리고 이제 오이도 한두 개 또 달리고요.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3일 만에 이렇게 한번 나들이 이렇게 한번 와봤는데요. 이렇게 부쩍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푸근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시골 같은 경우에는 좀 뭐랄까요, 인구가 적다 보니까 또 이렇게 흐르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하늘이 이렇게 잔뜩 찌푸려지고 있네요. 이렇게 금방이라도, 아니 금방 또 비가 오더니 멈췄어요. 이렇게 보면 멀칭 비닐 위에 보면 비온 자국이 펀하죠. 이렇게요. 예, 펀하실 거예요. 그래서 비가 오더니 오늘 좀 비가 좀 더 왔으면 싶은데 그거는 좀 제 생각하고는 뭐 다르겠죠. 그런데 비가 오기는 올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호박꽃을 자세히 보면요, 암수가 있습니다. 암수가 있어요. 암수가 이렇게 쭉 벌어진 거는 수꽃입니다. 수꽃. 그리고 이 꽃을 자세히 보면 다리를 약간 오므린 듯 이렇게 오마진 거 있잖아요. 그래, 암수예요. 암수. 그리고 그 수꽃은 이렇게 보면 쩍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쩍 벌어졌어요. 그거 보고 이제 뭐라 하는 건가 하면 이 수꽃이 이렇게 많이 펴요. 수꽃. 이 암꽃이 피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오므러졌습니다. 이렇게 요런 식으로. 예, 그렇고요. 예, 수꽃은 사실은 제거를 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호박이 달리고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한 3일 만에 밭에 와서 여러 가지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네요. 감사합니다.